안녕하세요. 제이튜브입니다. 제가 오늘은 지금은 이제 주식 초보 하신 분한테 이제 속지 말라고 말씀해 드린 게 있어요. 뭐냐면 사실 주식이 어, 전문가들은 그렇게 얘기를 잘 안 하는데 알고 보면 사기가 많아요. 사기 많고 속이고 정보도 가짜가 많고 이제 속지 말라고 얘기를 많은데 제가 속은 경험을 말씀해 드리는 거죠. 뭐냐면 제가 이 종목을 일부러 종목 이름을 가렸어요. 왜냐하면 욕을 좀 해야 되겠어 가지고. 이게 뭐냐면 제가 관심이 있어 하는 종목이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일월 초인가 십이월 말에 제가, 아, 십이월 말이구나. 십이월 말에 제가 잠도 안 자고, 어? 일을 마치고 새벽 일을 마치고 아홉 시에 퇴근하자마자 바로 차를 밟아가지고 그 지방에 있는 이 회사까지 갔어요. 왜냐? 주주총회 때문에 갔죠. 주주총회 갔는데 가니까 사람이 한 네 명 정도, 다섯 명 정도 와 있더라고요. 보니까. 그때 이 주식이 지금 이제 무상증자 해가지고 지금 이런데 원래 곱하기 나누기 삼을 해야 됩니다. 삼을 해야 돼. 그때 이 주식이 삼천 원에 산 사람이 있더라고요. 삼천 원에 샀는데 그때 가격이 구백 얼마, 천 얼마 였어요. 그러니까 삼분의 일 토막이 났죠. 근데 그것도 돈을 뭐 이억 샀다 했나? 자기 전재산을 다 넣었다 하더라고요. 그리고 어떤 한 분은 대학교 교수님이었는데 그분도 이 주식에다가 오억인가 넣으셨다 하더라고요. 이렇게 사연 있는 사람이 많죠. 근데 저는 그때 이 주식을 거의 안 들고 있었어요. 거의 뭐 한 뭐 삼백만 원? 음, 간만 보고 있었죠. 있었는데 이제 내가 이제 얼마나 더 들어갈 것인가 알고 싶어서 회사 직접 주주총회 한다니까 제가 차를 몰고 직접 갔죠. 가니까 처음에는 가기 전까지는 이 회사에 대한 의구심이 많이 들었어요. 많이 들었는데 회사 가보니까 아니 사장님 마인드가 되게 깨어있고 또 주주들을 되게 따뜻하게 대해주고 자기 회사의 비전과 앞으로 나갈 길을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는데 정말 진심이 느껴졌고 이 회사가 잘 될 거라는 기분이 느껴졌어요. 그 주주총회 하기 전, 하기 전까지는 거기에 민원인 대기실에 모여있는 사람들 표정이 되게 안 좋았거든요. 되게 어둡고, 왜냐하면 삼천 얼마 하던 주식이 구백 얼마, 팔백 얼마까지 갔다 내려갔으니까 사람들 기분이 다 똥이었죠. 근데 나는 그때 주식이 얼마 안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별로 신경을 안 썼는데 이제 저, 더 들어가려고 했는데 더 들어가려고 하, 하, 더 들어가기 위해서 회사 탐방 차원에서 가본 거예요. 저 주주총회 한다니까. 근데 저도 사실 주주총회 처음 가는, 처음 가는 거였는데 가니까 되게 잘 해주고 먹을 것도 주고 음료수도 주고 뭐 기념품도 챙겨주더라고요. 주더라고요. 되게 잘해주더라고요. 하여튼 되게 좋았어요. 와가지고 집에 와가지고 그 다음날 주식을 많이 샀죠. 한 이천만 원 샀나 삼천만 원 샀나. 어 근데 이제 이 가격은 곱하기 나누기 삼 해야 됩니다. 무상증자하면서 가격이 또 변동이 돼가지고 하여튼간 그때가 언제냐면 일월 이십팔일인가 어. 샀죠. 사가 이때 한 이천만 원 샀나? 사가지고 했는데 이날 아침에 이범이 아침 올라갔어요. 이날인가 이날인가 아침에 거의 십몇 프로 올라갔었어요. 그래서 그, 그날 한 사백만 원치 팔았나? 다 거의 다 팔았었을 거예요. 그때 팔고 나왔었는데 그리고 다시 들어갔죠. 팔고 나왔다가. 왜냐? 나는 그때 그 사장님이 했던 말, 그 회사를 믿었기 때문에 그 사장님이 했던 자기의 실수, 앞으로 나가야 할 길, 앞으로는 뭐 그런 일이 없다. 주, 주주 차원에서 많이 생각하겠다 했는데 봐요. 이날 무상증자한다고 거래 정지되고 그 다음에 아, 올라갔어요. 기분 너무 좋았어요. 너무 좋았는데 쭉쭉쭉쭉쭉 하다가 확 뛰었다가 이때 바로 십팔 퍼센트 까져요. 저는 이때 팔았죠. 왜냐? 너무 열받았어요. 이게 왜 빠졌냐? 하루 만에 십팔 퍼센트 빠져요. 왜 빠졌냐? 유상증자 발표를 한답니다. 이때 또 유상증자. 회사에 돈이 없다고 돈 달라고 주주자본한테 돈을, 주식에 돈을 더 넣어라. 어? 그 권리를 사라. 어? 돈을 더 주고 주식을 늘릴 건데 돈을 더 주고 주식을 더 사라. 이렇게 되면 산, 안 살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내가 싼 가격에 판단, 아, 그건 유상증자 다음에 얘기해 드릴게요. 하여튼간 중요한 건 뭐냐면 일월, 십이월 이십팔일 날, 어? 회사 가가지고 사장님이 앞으로 유상증자는 없다. 어? 잘 하겠다. 그리고 회사 비전 좋다. 재무도 다 나아졌다. 정말 좋은 얘기만 했어요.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요. 그래서 사람들 기분 다 좋아졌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그 상황에서도 아까 물어봤어요. 궁금하니까. 그러면 혹시 이 회사에 대한 앞으로의 리스크가 뭡니까? 재무적으로나 앞으로 계획은 뭐 타 경쟁 업체라거나 계획은 우리한테 말하지 않는 혹시 리스크가 있습니까? 중요한 겁니다. 사실대로 말씀해 주십시오 라고 물어봤는데 분위기가 싸하죠. 싸했는데 그 상황에서도 이 사장님은, 회사 사장님은 없다. 정말 이때까지 내가 삼천 원짜리가 천자 돼가지고 너무 죄송하다. 그리고 앞으로는 유상증자도 없고 앞으로 좋은 일만 있을 거다. 적자도 지금 많이 줄었다. 이렇게 더 나아질 일만, 일만 생겼다고 얘기했는데 뭐예요 이때 갑자기 내가 자다 일어났는데 일어나 보니까 주식이 축 빠져 있는 거예요. 저는 잘 주식 잘 안 봐요. 저는 본다고 그런 것도 아니고. 그래서 이때 손절했죠. 바로 손절했는데 와, 진짜 배신감이 배신감이 아 너무 크더라고요 이때. 아 분명히 내가 직접 찾아가가지고 물어봤는데 없다고 그랬는데 앞으로 유상증자도 안 한다 그래, 안 한다 그랬는데 이 어? 무상증자 <laughs> 하자. 많아 이게 다 안 나와 있는데 여기에 보면 이때 유상증자 했죠. 유월 달에 십이월 이때도 했어요. 이게 다 안 나와 있네 이게. 어. 요즘 일 년에 한 세 번씩 하는 것 같아요 느낌이야. 일 년에 최소 한 번, 두 번은 하고 막 이때 십이월 달에 유상증자 했고 이게 뭐 갑, 한다 해놓고 또 뭐 주주차면서 무상증자도 해, 갑자기 돈도 없으면서도 무상증자 한다 하면서 하는 말이 우리가 재무적으로 여력이 조금 있기 때문에 무상증자를 하는 겁니다. 주주 재고, 권리 제고 차원에 이렇게 말을 해놓고 불과 몇 개월 만에 또 유상증자를 발표를 해요. 아, 이거 와, 완전 뒤통수 맞은 꼴이죠 이게. 음? 그러니까 회사 주담 통화에도 사실을 알 수가 없고 회사 직접 가서 사장 만난다 해도 직접 알 수가 없어요. 원래 안 갔으면, 회사를 안 갔으면 내가 주식을 안 샀죠. 근데 가가지고 회장 만나고 시찰하고 좋은 소리만 듣고 와가지고 샀어요. 속은 거죠. 이런 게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항상 주식판에서 어, 사기 당하지 않게 조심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. 제가 요거 좀 쉬었다가 다음 사기 당한 거 말씀해 드릴게요. 쉬세요. 주말 잘 보내십시오.